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영혼 구원보다는 생명사랑에 힘쓰는 교회가 됩시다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며. 아멘. 초대교회는 오순절에 성령님으로 충만함을 받아 생명과 활력이 넘치는 믿음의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가 한 번의 성령 충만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적으로 성령님으로 충만을 받고 또 충만을 받으면서 성장한 이유는 성도들이 사도들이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는 하나님을 말씀을 선포하는 것, 곧 케리그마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것, 곧 디다케와 친밀한 교제를 나누, 나누며 돌보는 코이노니아와 구제하며 섬기며 축복하는 디아코니아를 통해 주의 복음이 흥왕하였습니다. 한국교회가 짧은 역사와 수없는 박해와 수많은 위기에도 불구하고 이만큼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선교사들이 초대교회의 모델을 따라서 전인 선교를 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 선교사로 들어와서 선교를 시작할 때 그들은 네 사람이 한 팀이 되어야 선교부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도하는 목사 선교사요. 둘째는 사람을 가르치는 교사 선교사요. 셋째는 병을 치료하는 의사 선교사요. 넷째는 여성들과 아동들을 돌보고 섬기는 여성 선교사입니다. 각기 다른 분야의 네 사람이 한 팀이 되어 영혼 구원뿐 아니라 전인을 섬기는 일에 힘썼기 때문에 한국교회는 반석 위에 설 수 있었습니다.
한국교회의 초기 선교사들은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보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사람들을 가르치고 병든 자를 고치고 약한 자를 섬기셨습니다. 그들은 초대교회가 한 것처럼 케리그마, 곧 복음 전도와 디다케, 가르침과 코이노니아, 교제와 돌봄과 디아코니아, 섬김과 복지의 네 바퀴를 함께 움직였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이처럼 사랑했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초대교회가 충만했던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하나님과의 사랑관계 회복뿐만 아니라 가르침과 섬김과 치료와 복지로 사람의 삶의 질을 높이고 주, 주님 안에서 행복한 생명 사랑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람을 이처럼 사랑하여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약한 자를 섬김으로 인간을 사랑하고 구원하신 예수님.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영혼 사랑뿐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고 주 안에서 행복한 생명 사랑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람을 이처럼 사랑하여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약한 자를 섬김으로 인간을 사랑하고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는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이 영으로 충만하여 영혼 사랑뿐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고 주 안에서 행복한 생명 사랑으로 나아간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와 같은 죄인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의 언덕길을 피 흘리며 가신 주, 그 주님을 배반하고 그의 사랑 버리고 자비하신 하신 주의 맘에 가시 못을 박았네. 가슴 치며 동회하고 주님 앞에 나오니 십자가에 흘린 피로 용서하여 주소서. 땅을 치고 애통하며 밤을 새워 외치는 이 죄인의 울부짖음 물리치지 마소서. 사랑으로 용서하신 주님 은혜 고마워 마음속에 다짐하며 겸손하게 빕니다. 죄의 상처 볼 때마다 내 가슴을 찢으며 두 번 다시 우리 주님 배반하지 않으리. 아멘.